국민의힘의 이준석 대표가 어떻게 되느냐, 이준석 대표 체제가 언제 무너지느냐, 이 언제 무너지느냐에 따라서 차기 당권이 누구에게 유리하냐가 결정적으로 중요해집니다. 이준석 대표 자신도 성상납 의혹을 뚫고 계속해서 임기를 채울 수 있느냐, 아니면 임기를 채우지 않고 당장 이준석이 사퇴할 것이냐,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오늘 오전에 한 라디오 방송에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성상납 의혹에 대해서는 떳떳하다, 꿀릴 게 전혀 없다, 정면 돌파하겠다, 내년까지 임기를 채우겠다, 이 년 뒤에 총선에서 상계동에 출마하겠다, 내년에 임기를 채우고 난 다음에 당권에 재도전하지는 않겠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 뭐 당에서 혁신위를 설치를 하고 또 자신이 우크라이나에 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준석이 정면 돌파를 하고 내년까지 임기를 채운다. 이준석이 성상납 의혹을 그렇게 정면 돌파할 수 있을지, 이준석이 또 내년까지 임기를 채우게 되면 당권은 누가 유리해지는지 여러분들과 한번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자신의 당대표 임기가 끝나면 내년까지 채우고 그 일 년 뒤에 총선에서 상계동에서 당선되는 것이 자신의 목표다. 그러니까 자신의 임기를 다 채우겠다. 그 다음에는 당권 도전, 다시 도전하는 것은 하지 않겠다. 상계동 총선에 출마하겠다라는 뜻을 밝힌 셈입니다. 자신의 성상납 의혹에 대해서는 당당하고 떳떳하다. 자신의 꿀리는 것이 있다면 강용석의 입당을 받아주지 않겠느냐. 꿀리는 게 없다. 또 당당하기 때문에 윤리위원회가 열리면 공개하자고 제안을 할 것이다. 공개적으로 윤리위를 열 수도 있다. 이랬습니다. 선거 기간 중에 선거가 끝나고 나면 자신이 유학을 갈 거다라고부터 시작해서 자신에 관련된 많은 소문들이 있었다. 그렇지만 자신은 임기를 다 채우겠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또 윤리위에서 성상납 부분, 또 자신의 증거인멸 이 부분에 대해서 김철근 당대표 정무실장은 조사를 받았지만 자신은 아직까지 조사를 받지 않았다. 자신이 교사를 했다면 자신을 경찰이 조사를 해야 할 텐데 아직까지 경찰에서 어떤 연락도 온 게 없다. 이준석에 대해서 지난 지방선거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. 많은 전망도 나왔고 뭐 많은 이준석 하나하나의 언행에 대해서 많은 해석들이 뒤따랐습니다.
이준석이 일단 당대표를 사퇴할 것이다라는 소문이 가장 많았습니다. 유학을 가든지 또 뭐 외국 특사를 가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대표직에서 사퇴할 것이다. 우크라이나를 방문하겠다, 뭐 특사 형식으로 해달라라고 하는 것은 거절을 당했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뭐 대통령의 메시지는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, 이준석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하겠다라는 것에서 이제 소문들이 현실화가 되느냐, 이준석이 대표직을 사퇴하고 우크라이나를 가느냐, 또 외국 유학을 가느냐, 뭐 이런 이야기까지 계속 나왔습니다. 이준석이 대표직을 사퇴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. 하나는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한 상황에서 여당 대표입니다. 여당 대표 체제는 사실상 윤석열 정부와 보조를 같이 해야 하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의 입장이 무엇이냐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. 윤석열 정부와 이준석 대표 체제가 궁합이 맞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이럴 때 일반적으로 정치 그동안에는 이준석 대표가 먼저 자신의 거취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. 윤석열 정부에, 윤석열 대통령에게 자신의 거취를 묻게 되는 거죠. 신임을. 윤석열 정부가 지금까지 취한 태도를 보면 이준석 대표 이 체제는 그냥 지켜보겠다. 문제는 성상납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윤석열 정부로부터 확실한 신임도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 성상납 부분이 불거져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준석이 사퇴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부인을 한 겁니다. 내년까지 임기를 채우겠다. 그렇다면 이 성상납 부분에 대해서는 정면 돌파하겠다. 당 윤리위 공개적으로 하는 방안도 생각하겠다. 자신이 이 부분 떳떳하다. 여기서 꿀리는 점이 있다면 강용석을 입당시켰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렇지만 경찰 수사와 윤리위, 윤리위는 넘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옵니다. 이 부분은 지켜볼 대목입니다. 그러니까 이준석으로서는 이 부분을 떨쳐버리지 않고서는 어떻게 답이 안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정치적으로 떨쳐지면 자신이 사퇴를 하고 뭐 외국으로 유학을 가는 일 년이나 육 개월 정도 이런 방법도 상당히 구체적으로 흘러나왔는데 이준석 대표가 이 부분이 녹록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고 자신이 이 부분을 뚫고 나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. 어쨌든 이준석 대표는 성상납 부분을 풀지 못하고서는 당대표를 그대로 유지할 수도 없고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다. 경찰이 아직 자신을 뭐 부르지는 않았다고 하지만 이제는 선거도 끝난 만큼 경찰이 뭐 이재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이준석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지 않을 수 없고 경찰은 이 부분에서 경찰의 능력, 공정성을 보여줘야 한다. 이재명과 마찬가지로.